그래서 제가 표현하고자 하는 저의 생각, 이 마음속에 있는 그 자체를 끄집어내는 데 있어서 또 다른 연기를 하기 위한 저와 함께 가고 있는 친구가 아닐까라고 생각합니다. 캘리그라피 작가가 되려면 이제 부모님은 이제 조금 성격을 좀 인성교육을 좀 제대로 시켜주고 싶어서 강제로 서예학원에 끌려갔던 게 거기서 정말 훌륭한 선생님을 만났던 거죠. 하얀 벽에다 이렇게 낙서를 했어요. 그러면 분명히 또 너 내일부터 나오지 마 할 줄 알았는데 너 참 잘한다 그러더라고요. 그리고 제가 유일하게 칭찬을 받아봤던 첫 장르가 바로 서예였다는 거. 서예를 배워야만이 캘리그래피를 할 수 있다라고 이야기하지 않지만 캘리그래피 작가의 길을 걷되 전통은 필수로 공부해 보십시오 라고 하죠. 왜냐면 정말 다양한 서체의 글꼴의 표정들을 볼 수가 있는 답안지가 그 안에 다 있거든요. 그 답안지에 대해서 우리 선조들의 어떤 표정을 먼저 알아내다 보면 현대를 알게 되고 앞으로 비전, 미래를 알게 되죠. 완벽하게 내 거다라고 이해시킨다는 것은 짧은 기간 갖고 되는 것도 아니고 또 몇 번, 몇백 번, 몇천 번의 연습만 갖고 되는 것도 아니잖아요. 이것이가 내 거다라고 이야기할 때는 완벽한 계산법에 의해서 나오는 내 거여야 되는 거예요. 우연하게 좋은 작품이 하나 나왔어요. 작가는 다시 생산해낼 수 있어야 돼요. 그래야 내 거니까 저게. 그래서 어떻게 보면 작가가 글씨만 잘 써서가 아니라요. 진짜 인문학에도 굉장히 많은 조예를 갖고 공부를 해야 되는구나. 정말 정말 다양한 것들을 다 접하고 지식을 얻고 그래서 그 작업 속에 묻어나도록 가야 되는구나. 작가가 될 수 있는 마인드를 키우는 게 더 중요하다고 생각이 듭니다. 첫 번째, 용기 있는 사람. 왜냐면 용기가 없으면 붓 못 들거든요. 또 하나는 자기 표현이 확실한 사람. 예를 들면 맛있으면 아 맛있다, 맛없으면 아, 왜 이래 이거. 정확한 사람. 늘 한결같이 변함없이 끝까지 지구력을 갖고 갈 수 있는 사람.
캘리그래피 작가의 꿈을 꾸고 계신 분들이 계시다면 늘 항상 내가 간절히 원하고 거기에 대해서 준비하고 또 실천하고 움직이다 보면 그 꿈은 꼭 어느 한날에 다가오는 게 아니라 어느덧 와 있더라고요. 그래서 정말 힘든 길이긴 하지만 분명히 자신 있게 이야기할 수 있는 건 맘먹으면 할 수 있다라는 거. 꼭 이루어집니다. 화이팅!